폼 롤러 위에 누워주세요. 폼 롤러를 어깨 아래 부위에 위치하게 합니다. 발은 세워주시고요. 엉덩이를 들어서 등에 무게를 실어줍니다. 다리를 구부렸다 폈다 하면서 폼 롤러를 굴려줍니다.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반복해줍니다. 등 근육이 시원하게 풀어질 겁니다. 다리를 펴고 앉은 상태에서 운동합니다. 종아리를 폼 롤러 위에 놓고 팔은 어깨 넓이로 하고 엉덩이 양옆에 위치합니다. 엉덩이를 들어서 몸을 종아리에 실어줍니다. 앞으로 뒤로 폼 롤러를 굴리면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종아리 근육을 풀어줍니다. 폼 롤러를 베고 누워주세요. 폼 롤러 양 끝을 손으로 잡아주고요. 무릎을 세워주세요. 목을 좌우로 운동합니다. 너무 빠르지 않게 하시고 천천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목 근육을 풀어줍니다. 폼 롤러를 사용하여 허벅지 근육을 자극하면 근육 성장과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. 근막 이완을 통해 근육의 회복을 도와주며 근력 운동 후 폼 롤러를 사용하면 근육 회복에 효과적입니다. 폼 롤러를 이용하여 근육과 근막을 이완시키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통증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폼 롤러를 이용하여 근육을 굴리면서 마사지하고 준비 운동을 하면 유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운동 전에는 폼 롤러를 사용하여 근육을 준비시키고 운동 후에는 근육 회복을 도와줍니다. 폼 롤러를 사용하여 허벅지 근육 운동을 진행하면 근육 성장, 통증 완화, 유연성 향상 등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운동 전에는 적절한 준비 운동을 하고 사용 방법과 주의사항을 잘 숙지해야 합니다. 폼 롤러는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도와 부종을 예방합니다. 운동 후 폼 롤러를 사용하면 근육에 쌓인 젖산 등을 빠르게 제거하여 근육 회복을 돕고 지연성 근육통을 감소시킵니다. 폼 롤러를 사용하여 다양한 부위의 근육을 굴리고 마사지하면 근력과 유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엉덩이 근육의 성능과 기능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폼 롤러를 활용하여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면 신체의 밸런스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
발바닥 운동은 발의 근력을 강화하고 발바닥 관절을 유연하게 만듭니다. 이는 발의 구조적인 안정성을 향상시켜서 일상활동 및 운동 시 발에 가해지는 부담을 완화시킵니다. 발바닥 운동은 발바닥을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습니다. 폼 롤러를 이용한 발바닥 운동은 발의 근육을 강화하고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. 발 근육의 강화는 걷기, 달리기 등 일상적인 움직임의 효율성을 높여줍니다. 발바닥 운동은 발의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균형 감각을 향상시킵니다. 이는 다리와 척추의 안정성을 유지하고 부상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. 폼 롤러는 허리 근육 운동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. 폼 롤러를 사용하여 허리 근육을 강화하고 다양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폼 롤러를 이용한 허리 근육 운동은 허리 디스크 예방뿐 아니라 종아리 저림, 허벅지 뻐근함 등 다른 신체 기관의 유연성을 높이고 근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허리 근육이 풀어지지 않은 상태는 허리 통증의 원인 중 하나일 수 있으며 폼 롤러를 사용하여 허리 근육을 유연하게 하고 근력을 향상시키면 효과적으로 허리 통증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. 폼 롤러를 허리 아래에 두고 몸으로 굴리거나 브릿지 운동과 같은 코어 근육 강화 동작을 폼 롤러 위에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운동들을 통해 허리 근육을 강화하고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폼 롤러를 사용하여 근육을 자극하면 근육이 이완되고 긴장이 풀립니다. 이는 근육 유연성과 움직임의 범위를 향상시켜줍니다. 폼 롤러 운동은 마사지 효과를 제공하며 근육 주변의 혈액순환이 증가합니다. 이로 인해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이 증가하고 동시에 쓰레기 물질이 제거되어 근육 회복을 촉진합니다. 폼 롤러를 사용하면 셀룰라이트를 없앨 수 있습니다. 마사지와 압력을 가하는 폼 롤러 운동은 피부 조직을 활성화시키고 셀룰라이트를 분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폼 롤러를 이용한 운동은 자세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폼 롤러를 사용하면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 균형 감각과 자세 균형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양손을 깍지를 껴서 머리 뒤쪽에 위치하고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을 이십 회를 반복합니다. 한쪽 팔꿈치와 반대편 무릎이 가까이 갈 수 있도록 힘차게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이십 회 반복합니다. 다리를 가슴 높이로 무릎을 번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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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었다 놓았다를 반복합니다. 이십 회 반복해 주시고요. 양 발을 한꺼번에 가슴 높이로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이십 회 반복해 줍니다.
앞으로 발을 쭉 편 자세로 헤엄치듯이 다리를 오르내리면서 마무리해 줍니다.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는 이 운동은 허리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엉덩이 근육의 강화로 허리의 안정성이 향상되며 허리 통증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엉덩이를 들어 스트레칭하는 동작은 신체 교정을 도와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자세가 개선되고 통증 해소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무릎을 들어 가슴에 당기고 엉덩이를 들어 스트레칭하면 허리 근육의 유연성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유연성 향상은 허리의 움직임 범위를 넓히고 운동 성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